우리는 이십 년 이상의 기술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쓰리디 프린팅 토탈 솔루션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일 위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 업체인 스트라타시스의 국내 최대 플래티넘 파트너사로 세계 최고 수준의 쓰리디 프린트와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생산력과 품질, 비용까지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어렵고 복잡한 형상이나 경량화된 금속 파트 제작을 위한 다양한 기술도 공급합니다. 나아가 교육용부터 역설계를 위한 정밀형, 광대역 쓰리디 스캐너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쓰리디 프린팅 토탈 솔루션을 기반으로 고객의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제품 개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프로메테우스를 탄생시켰습니다. 나아가 산업별, 단계별 맞춤 교육 과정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는 꿈이 아닙니다. 현실 속에서 실현하세요. 이제 꿈이 아닌 당신의 경쟁력이 됩니다.